네, 이번 강의는 메이저 카드 10번 카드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먼저 이미지를 보시면요. 타로카드 이미지를 보시면요. 제일 가운데에 수레바퀴가 팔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위를 감싸고 있는 세 마리의 동물, 스핑크스, 뱀, 저거는 빨간색은 여우 같나요? 요 카드는 잘 보시면 두 가지의 문화의 카드가 섞여 있습니다. 유대교의 상징성도 있고요. 그리고 이집트의 상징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성경적이고 동양적인 윤회 사상도 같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윤회가 없고 오직 죽은 후에는 천국과 지옥으로만 나눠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카드는 네, 운명의 수레바퀴, 윤회를 상징합니다. 먼저 윤회는 보통 수레바퀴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업은 돌고 돈다. 그리고 전생에서 지은 죄, 후생에서 그 벌을 받는다. 마치 제일 수레바퀴에 있는 제일 위에 있는 스핑크스는, 검을 쥐고 있는 그 스핑크스는 법을 관장하는 최고의 우두머리로 보입니다. 그리고 수레바퀴 왼쪽에 있는 노란색 뱀은 보통 지혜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적색 여우 같은 사람 형상을 하고 얼굴은 여우 같은 저 캐릭터는 이집트 문화권에서 볼 수 있는 상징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집트 문화에 대해서는 많이 연구를 하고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은 못 드리지만 요 세 개의 동물이 윤회를 관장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동양권의 염라대왕과 좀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각각 밖에 구름 위에 있는 날개를 달고 있는 네 개의 사신, 한 명은 동물이, 세 명은 동물로 형성되어 있고요. 한 명만 사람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사자 같기도 하죠. 그리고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다 뭔가 책을 보고 있는 점입니다. 마치 이 사람의 어떻게 살았는지 그 사람의 업보경을 보는 듯 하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 카드는 저 개인적으로는 동양의 윤회 카드, 윤회와를 결부해도 무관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폐점도 많이 있으리라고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가운데 있는 운명의 수레바퀴는 윤회를 상징합니다. 모든 업은 돌고 돈다. 그리고 네가 한 행위에 대한 그건 다음 생에서라도 책임을 묻게 합니다. 그걸 관장하는 게 먼저 가운데 있는 세 마리의 동물, 그리고 각각 구름에 있는 네 마리의 상징물로 표현이 됩니다. 누가 그러더군요. 만약에 당신이 전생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고 싶으면 당신이 지금 받고 있는 현재 삶의 업보를 보면 알고 있고요. 알 수 있고요. 당신이 죽은 후 다음 생에 어떤 삶을 살지를 예측하는 건요, 당신의 어떤 마음과 행동으로 삶을 사는지 보면 알 수 있다고요.
예를 들면 매일마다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는 것을 즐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누가 봐도 다음 생에 어떻게 나올지는 대략 답은 나오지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걸 알면서도 그 굴레에서 빠져나오질 못합니다. 어쩌면 그걸 알기보다는 그걸 인정하고 싶지도 않을 수도 있겠군요. 이 우주의 법은 불교에서는 법식에 따라 움직이다고 합니다. 부처님의 움직이다는 말과 법식에 움직이다는 말은 이게 많이 다릅니다. 광범위적으로는 같은 말이기는 하지만 엄연히 현상계에서는 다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것도 아니고요. 불당에 가서 절 많이 하고 부처님한테 공양 많이 한다고 해서 다음 생애에 좋은 생애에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마주하고 있는 사람과 모든 의식체들이 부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기도 하고요. 물론 당신도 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사후에 그게 후생이든 아니면 천국 지옥이든 그거는 현재의 당신의 세상에 어떤 마음과 어떤 행동과 어떤 말로 공과 덕을 쌓은지 아니면 피해를 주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만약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게 되면요, 그와 똑같은 일이 당신한테는 이루어질 겁니다. 우리나라 옛말에 말했죠. 다른 사람 눈에서 피눈물 흘리게 하면 당신의 눈에서는 또 피눈물 흘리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이번 강의는 메이져 카드, 10번 카드, 운명의 수레바퀴였습니다. 감사합니다.